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엔비디아에 대한 부분인데 AI 시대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지금 있죠, 엔비디아가요. 어, 이런 상황에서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늘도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뉴스 한번 볼게요. 에이치디 현마솔 캐뱅, K증권 미래에셋 내준 아이피오 일 위 되찾나 라는 뉴스가 있고요. 그리고 드디어 중국서 아이브 콘서트 열리나 엔터주 미리 날았다 라는 내용, 그리고 박수 칠 때 떠나자 다들 칭송하는 이 종목 서학개미는 팔기 바쁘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이복현 금감원장 올해 공매도 어려워에 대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증권원 가서 보면 업종상위 에너지 장비, 서비스, 그리고 기계, 화학이 있었고요. 테마 상위는 이제 국내 상장 중국, 원자력 발전소, 그리고 원자력 발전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원자력 관련해서 주식들이 오늘 엄청 좋았죠. 그리고 환전고시 환율, 미국 유에스디 원달러 환율이요. 천삼백육십삼 점 오 원으로 사 점 오 원이 하락을 했고요. 국제시장 환율, 그리고 금리 보면 씨디금리나 콜금리가 소폭 상승을 했고, 유가는 두바이유 더블유티아이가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시세 하락을 했고, 원자재는 구리가 하락을 했고요. 어, 천연가스 하락했고, 납과 옥수수는 상승을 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내 증시 보시면 코스피가 이천칠백이십이 점 구구 포인트로 플러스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팔백사십칠 점 구구 포인트로 일 점 공이 퍼센트 상승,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는 삼백칠십일 점 십육 포인트로 플러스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 보시면 개인과 외국인이 매도했고 기관 매수했고요. 코스닥 보시면 개인만 매도, 어, 외국인 기관은 매수. 코스피 이백 보시면 기관만 매수했고요. 개인과 외국인은 매도했습니다. 인기 검색 종목 보시면요. 어, 전 열 개 종목이 다 상승을 했네요. 두산 에너빌리티부터 해서 삼성전자, 에이치엘비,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등등 상승을 했다는 사실 그리고 외국인 순매수 보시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두산 에너빌리티, 한미반도체, 외국인 순매도는 삼성전자, 엘에스일렉트릭, 에스케이이터닉스, 기관 순매수는 삼성전자, 두산 에너빌리티, 에코프로비엠, 기관 순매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 그리고 뭐 한화오션 등이 보이네요. 어, 상한가는 에너토크, 가이아 코퍼레이션, 하한가는 큐러블, 상승은 슈어소프테크, 신성 에스티 이렇게 보이고, 한전산업, 그리고 보합은 케이알모터스, 디엘, 하락은 셀리드, 노브랜드, 거래량 상위는 오가닉 코스메틱, 그리고 펑션그룹 등이 보이고요. 고가 대비 급락 노브랜드, 공구우먼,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보시면요. 어, 현대차하고요, 셀트리온, 케이비금융만 하락을 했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전자우, 기아, 포스코홀딩스는 상승을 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 보시면요. 해외 증시는 어, 휴장이었죠. 다우산업은 삼만 구천육십구 점 오구 달러로 플러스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 나스닥 종합은 만 육천구백이십 점 칠구 포인트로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오천삼백사 점 칠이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었죠. 어, 영국 빼고는요, 니케이, 상해종합, 프랑스 항생, 독일 모두 올랐습니다. 그리고 주요 뉴스 보시면 미국의 북한 정찰위성 발사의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는 내용, 그 다음에 중국이 육십사조 원 투자기금 조성해서 반도체를 육성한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뭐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 어, 이런, 어, 뉴스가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 왜 팔았어? 에 대한 뭐 엔비디아가 천장을 높은 듯, 어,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죠. 거의 천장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상승을 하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 맵을 한번 볼까요? 어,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애플 일 점 육육 퍼센트 상승, 구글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 메타 이 점 육칠 퍼센트, 엔비디아 이 점 오칠, 에이엠디 삼 점 칠 상승, 아마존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테슬라 삼 점 일칠 퍼센트 상승. 뭐 이것은, 어, 미국장이 휴장이었기 때문에 그대로고요. 피어앤그리드도 역시 뉴트럴 그대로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알아볼 엔비디아에 대한 부분과 제가 왜 SOXL에 투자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필수품이죠. 엔비디아의 지피유. 이게 요즘의 대세입니다.
어, 엔비디아라는 기업을 잠시 보면 미국에 상장돼 있죠. 그리고 엔비디아, 엔브이디에이가 ticker고요. 나스닥에 상장돼 있고, 전 세계적으로 지피유라든가 에이아이 및 클라우드 기반 가상화 컴퓨팅 솔루션을 제공하는 대표적인 반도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홈페이지, 뭐 대표이사 젠슨 황이죠. 그리고 설립연도는 천구백구십삼 년, 뭐 상장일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뭐 발행 주식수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출 구성 보면요, 연산 및 네트워크가 칠십칠 점 팔 퍼센트, 그래픽이 이십이 점 이 퍼센트를 이렇게 구성하고 있고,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기준입니다. 주요 사업 보면 반도체 팹리스 시가총액 일 위, 인공지능 시가총액 이 위, 컴퓨터 주변기기는 시가총액 이 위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엔비디아의 월봉 차트인데요. 보시면 진짜 주옥 같은 우상향이라고 밖에 설명이 안 되는 엔비디아 주가입니다. 물론 조정받는 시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양봉, 그리고 조정을 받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양봉, 어, 또 조정을 받았고요. 다시 양봉으로 시작해서 어, 보면 여기 이제 좋은 양봉이죠. 직전 음봉을 다 잡아먹는, 거의 잡아먹, 잡아먹지 못해 완전 초월을 했습니다. 진짜 엄청나죠. 여기 보면 오선, 월봉상 오선을 찍고 조정을 좀 받았는데 음봉으로, 그리고 나서 좀 오월 초에 안 좋았죠. 그래서 음봉으로 내려왔다가 그걸 다 말아 올리고 직전, 어, 양봉의 지점까지, 직전 봉의 지점까지 전고점이죠. 이걸 돌파를 양봉으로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나 올라가겠다라는 시그널을 보인 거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그래서 어, 다음 달에도 아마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병 세 개, 상승 한 세트를 또 이제 그리고 또 음봉으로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뭐 만약에 어, 음봉으로 조정을 받는다 해도 여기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비디아는 음, 추세가 지금 꺾인 것도 아니고요. 여러모로 어, 에이아이 시대에 진짜 대장주면 대장주죠, 엔비디아가. 그리고 가치평가 지표 보면 퍼가 육십일 점 오 배, 피비알이 오십삼 점 삼 배, 피에스알이 삼십이 점 팔 배고요. 동종업계 비교해서 반도체 팹리스 보시면 엔비디아, 브로드컴, 에이엠디, 퀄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에 대해서 보면 이렇게 퍼가 육십일 점 오 배, 뭐 에이엠디는 엄청나죠, 진짜.
영업이익과 성장률 보시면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엔비디아의 영업이익은 이십삼 점 삼조 원, 직전 분기 대비 이십사 점 이 퍼센트나 더 높았죠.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해서 좀 안 좋았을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해서 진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좀 원만하게 올라가는데 그래도 엄청난 성장률이죠. 주옥 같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영업이익, 영업이익률에 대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오이 동종업계 비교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알오이는 엄청나죠, 엔비디아가요. 그럼 본격적으로 보시면요. 최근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 삶의 방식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죠. 스마트폰에서부터 자율주행 자동차라든가 가상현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 반도체는 빼놓을 수 없는 산업의 쌀이죠. 그 중에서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활용되고 있고, 이러한 에이아이 기술 발전을 이끄는 핵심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엔비디아의 지피유입니다. 과거에는 게임용 그래픽 카드 유명했죠, 엔비디아가요. 이젠 근데 어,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 발맞춰 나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 필수품으로 엔비디아 지피유, 어, 일반 씨피유에 비해 훨씬 빠른, 빠른 이제 속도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학습하고 처리해야 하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매우 적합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지피유가 뜨고 있죠. 엔비디아 생태계 구축 중에서도 이제 쿠다하고 멜라녹스를 보실 수 있는데, 엔비디아의 성공에는 두 가지 중요 요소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쿠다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이고요. 쿠다는 개발자들이 엔비디아 지피유의 성능을 최적화하여 복잡한 에이아이 모델을 더 빠르게 훈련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고요. 전 세계에 약 사백만 명의 개발자가 쿠다를 사용하고 있고, 이는 사실상 업계 표준으로 자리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멜라녹스라는 데이터 센터 네트워킹 기업의 인수입니다. 멜라녹스의 고성능 네트워크 기술은 엔비디아의 지피유와 결합돼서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적인 인프라죠. 데이터 센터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엔비디아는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하고 있고 경쟁자를 앞당기는 차별화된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일에서 이 년마다 새로운 지피유 제품을 출시하며 기술 리더십을 지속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챗지피티를 훈련시킨 것으로 알려졌죠. 에이백 이후 삼십 배 성능 향상을 기록한 에이치백을 선보였고, 최근에는 엔비디아는 비백이 어, 기존 에이아이 칩인 에이치백의 성능을 능가하는 칩으로 연산 처리 속도가 무려 이 점 오 배나 더 빠르다 라고 강조도 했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요, 블랙웰 출시 당시 어, 생성형 에이아이 산업혁명을 구동하는 엔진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고요. 회사의 기술력에 대한 자신감을 어, 드러낸 거죠. 어, SOXL 투자의 그럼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제가 투자하는 게 어떻게 보면 어, 모토가 엔비디아 성장과 함께 이익 추구하자라는 게 속에 녹아들어 있는데요. 위에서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엔비디아의 SOXL 투자를 고려할 수 있는 세 가지 이유, 그리고 제가 투자하고 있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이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시대의 주요 혜택자 중 진짜 넘버원이죠. 그리고 엔비디아는 강력한 경쟁 우위를 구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오엑스엘은 아이씨 반도체 지수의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라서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어, 반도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산업의 쌀인 반도체에 증폭된, 세 배로 증폭된, 어, 성장률을 어, 제 자산을 이제 증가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 어떻게 녹였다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시대의 주요 혜택자 중에 넘버원이죠. 에이아이 기술의 빠른 발전, 그리고 더불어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엔비디아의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 두 번째는 엔비디아는 강력한 경쟁 우위를 구축했습니다. 쿠다 플랫폼 멜라녹스 인수를 통해 엔비디아는 경쟁자들이 따라잡기 어려운 독점적인 어떻게 보면 생태계를 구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는 엔비디아의 시장 지위를 더욱 강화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 에스오엑스엘은 아이씨 반도체 지수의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한다면요, 만약 엔비디아 주가가 상승 시 세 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하지만 엔비디아의 세 배 레버리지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다른 반도체 주식들의 주가가 안 좋았을 때는 세 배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없겠죠. 하지만 아이씨 반도체 지수에서 엔비디아는요, 어, 엄청 큰 영향을 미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또 엔비디아입니다. 물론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위험성도 있고요. 하지만 반도체의 성장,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반도체 성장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맑음이라고 보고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죠. 이런 반도체 성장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투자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SOXL 관련해서 월봉 차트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이었죠. 최고점 칠십사 점 이일 달러를 기록하고 진짜 일 년 동안 어마무시하게 내렸습니다. 그러다 횡보를 좀 보였다가 이렇게 상승이 한 세트, 어, 적삼병 나왔고요. 그리고 하락이 한 세트, 흑삼병 나와서 조정을 좀 받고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했습니다. 양봉 다섯 개. 그리고 나서 음봉으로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십 선을 터치하고 올라갔고요. 그리고 우선 회복. 어, 그리고 나서 오월 초에 좀 안 좋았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음봉으로 양봉으로 말아올리는 이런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전고점도 거의 양봉으로 뚫은 거죠. 그러면 다음 달도 양봉일 가능성이 커지고요. 다다음 달도 양봉일 가능성이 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최고점을 한번 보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물론 여기에 음봉이 낀 양봉으로 돌파를 하는가 아니면 여기까지 터치하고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돌파한 자리까지는 내려올 거거든요. 내려와서 이렇게 찍고 올라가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꼭 이렇게 된다 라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럼 오늘도 오늘의 영상도 맺은말을 통해서 마무리하고 합니다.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시대 주요 혁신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엄청난 성장을 알아본 것과 같이 거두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피유의 기술이라든가 독점적인 생태계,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통해 경쟁자들을 앞서 나가고 있고요. 에스오엑스엘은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세 배 레버리지로 증폭하는, 어떻게 보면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에스오엑스엘에 어, 영향을 많이 또 끼치는 회사가 오늘 알아본 엔비디아입니다. 물론 위험성도 존재하지만 엔비디아의 미래 성장에 대한 확신이 있고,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 주요 반도체 기업의 어, 그 성장에 확신이 있으시다면요. 에스오엑스엘은 어, 하나의 이제 투자의 한 축이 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하고 있고요. 하지만 투자는 정말로요, 신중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오엑스엘은 세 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거든요. 일봉 차트 보시면 진짜 엄청납니다. 이런 변동성을 이겨낼 수 없다고 하면 절대 SOXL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각자가 이제 투자 판단에 따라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뭐 전재산을 몰빵하는 투자자는 없으시겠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진짜 멘탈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한 십 퍼센트의 가용자산 중에 십 퍼센트만 딱 띄워가지고 그 십 퍼센트 안에서 한도 내에서 분할 매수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절 따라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니니까 어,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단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저도 몰빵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나, 만약에 세 배 레버리지는 이렇게 막 올라가다가요, 이게 쭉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기회거든요. 기회를 잡으려면 어, 어떻게 보면은 현금도 하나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금이 있어야지만 이 기회를 살릴 수 있거든요. 위기는 기회이기 때문에 어, 꼭 가용자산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이런 위기 상황에 기회로 반전시킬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꿀 같은 그런, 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을 들고 있는 것도요. 음, 이거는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이 부분도 각자가 판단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